Hello everyone, this is your English teacher Ellie.
Hello, everyone. And Jennifer teacher.
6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Lesson 7, How often do you eat breakfast? 이번에는 7과를 정리하는 일곱 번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수업에서 꼭 해야 할 것 여러분 기억하고 있겠죠? 수업을 미루지 말고 반드시 제 시간에 듣도록 하세요. 영어 공책에 수업 날짜를 꼭 기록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주어진 과제는 수업 시간에 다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궁금한 점은 공책에 적어두었다가 등교 수업 때 질문해 주세요. Open your English notebook, please. 여러분들의 영어 공책을 펴주세요. 오늘은 September 9th, 9월 9일, Wednesday, 수요일이고요. 오늘은 주요 단어와 표현 세 번 따라 읽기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한번 읽어주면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앞으로 돌려서 두 번 더 따라 읽어주세요. 그리고 학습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과에서 나오는 주요 표현들 다시 한번 알아볼게요. 빈도수를 묻고 답하기. How often do you brush your teeth? 얼마나 자주 이를 닦나요? 여기서 how often do you 라는 표현을 반복해서 문장을 새롭게 만들 수 있겠죠. Three times a day. 하루에 세 번이요. 그리고 몇 번을 나타낼 때 한 번은 once, 두 번 twice. 이 once와 twice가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일 수도 있고 새롭게 만나는 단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외워주시고요. 세 번부터는 three times 이렇게 times를 사용을 하죠. 네 번은 four times, 다섯 번은 five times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칭찬하는 말 무엇이었죠? 그렇죠. Good for you. 잘하고 있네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1. Work out. 2. Brush your teeth. 3. Wash your hands. 4. Eat breakfast. 5. Clean your room.
Today's words, 레슨 7의 주요 단어 잘 듣고 따라 해주세요.
1. Again. 2. Check. 3. Habit.
4. Healthy. 5. Hour. 6. Lesson. 7. Often. 8. Once. 9. Twice. 10. Brush. 11. Week. 12. Work out.
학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학습 문제는 1번에서 4번까지인데요. 여러분들의 노트에 반드시 답을 써주세요. 먼저 1번 그림과 관련 있는 어구를 보기에서 골라 써주세요. 1번과 2번, 3번, 4번, 5번 모두 여러분들의 노트에 반드시 써주세요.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풀어주세요. 답을 함께 알아봅시다.
1. Work out. 2. Eat breakfast. 3. Wash your hands. 4. Brush your teeth. 5. Clean your room.
학습 문제 2. 문장을 읽고 알맞은 그림을 골라 알파벳을 써주세요. 그림에 알파벳이 나와 있죠? 각 문장에 맞게 써주시면 됩니다. 먼저 제니퍼 선생님과 함께 문장을 읽어봅시다.
1. I brush my teeth 3 times a day. 2. I clean my room once a week. 3. I work out twice a week. 4. I wash my hands 5 times a day. 5. I eat breakfast 6 times a week.
문장과 답을 모두 여러분들의 공책에 써주세요. 자, 이제 답을 알아볼까요?
Number 1. The answer is D. 2. A. 3. B. 4. E. And 5. C.
학습 문제 3번. 그림을 보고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 문장을 완성해보세요. 그림에 나와 있는 손가락의 숫자와 그리고 그림이 표현하는 바를 골라서 써주면 되겠습니다. 먼저 보기에 있는 내용 제니퍼 선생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Work out.
Brush my teeth. Wash my hands. Eat breakfast. Once. Twice. Three times. Four times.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문장을 써주세요. 함께 답을 알아봅시다.
1. I wash my hands twice a day. 2. I brush my teeth three times a day. 3. I eat breakfast once a week. 4. I work out four times a week.
학습 문제 4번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세요. 1번과 2번을 풀어볼 텐데요. 먼저 위에 나와 있는 분홍색 칸의 내용을 제니퍼 선생님과 읽어봅시다.
I work out four times a week. I brush my teeth three times a day. I clean my room once a week. I will clean my room more often.
자, 이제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1번과 2번 문제를 풀어주세요. 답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주어진 그림에 맞게 빈도수를 숫자로 써보는 내용인데요. 친구가 work out four times a week, 일주일에 몇 번 운동을 하죠? 그렇죠? 4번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를 닦는 것은 three times a day 라고 했네요. 그래서 3회. 그리고 방 청소는요, 한 번이네요. 일주일에 한 번, once a week. 그래서 자기가 개선하고자 하는 바가 나오죠. I will clean my room more often. 방 청소를 한 번밖에 안 하니 더 하겠다는 뜻입니다. 2번의 내용을 보면 I가 내가 고치려는 생활 습관은 바로 청소하는 습관이 되겠네요. 오늘 배운 내용 다시 한번 체크해 볼까요? September 9th, 오늘은 9월 9일 Wednesday, 수요일이고요. 주요 단어와 표현 세 번 따라 읽기 모두 잘 했겠죠? 잊지 말고 세 번 반드시 따라 읽어주세요. 그리고 학습 문제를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Okay guys, see you next time. Bye bye.